구독과 좋아요 감사합니다. What's up, 홀릭입니다. 네, 잘 들리시죠? 아, 늦은 시간입니다. 아, 가게 마감하고 지금 새벽 세 시 이십 분이 다 됐습니다. 오늘 왜 나왔냐면 여기 지금 동네 공원이거든요. 운동하러 나왔습니다. 운동 컨텐츠 안 한 지 꽤 됐죠. 네, 계속 가게 신경 쓰느라 못하고 있었는데 약간 이 운동도 하고 싶은 생각도 있고 이제 양심에 찔리고 어? 내 목표를 잡았으면 가야지 뭐 이런 생각이 들면서 나왔습니다. 앞으로 이제 꾸준하게 <clears throat> 유산소 운동을 좀 해서 좀 지방을 태우려고 합니다. 짜잔! 요것도 준비했습니다. 요게 멜킨이라고 하는 브랜드 아시죠? 멜킨에서 나오는 이제 투인원 줄넘기인데 요 전자식으로 이렇게 딱 해가지고 내 몸무게라든지 내가 목표량이라든지 이런 거 이제 기록을 해서 하는 겁니다. 지금 보시면 줄이 이어져 있지가 않아요. 이렇게 추가 달려 있어서 이렇게 실내에서, 제가 가게에서도 이제 하거든요. 이렇게 실내에서 이렇게 이렇게 물론 줄을 연결을 하면 이제 일반 줄넘기로도 사용할 수가 있고요. 네, 아무튼 요 제품에 대한 자세한 내용은 이제 블로그에 담아 놓을 테니까 그거 참고하시고, 저는 진짜 오랜만에 운동 좀 하겠습니다. Let's get it. 와, 하루 종일 걸어 있다가 뛰려니까 다리가 바로 뭉치네. 좀 길다. 좀 긴데? 조금만 더 할게. 야외에서는 아무래도 줄 넘기는 맛이 있으니까 이렇게 줄로 하고, 실내에서는 그 동그란 고무 추가 달린 줄넘기로 하고, 실내에서 공간 제약 없이. 아, 자, 야, 말하지 마. 야, 운동해. 담백하게 운동해. 담백하게. 다리가 풀렸어. <laughs> 다리가 풀렸어. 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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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샤.
아따, 아따, 아씨. 앞으로 조금씩이라도 이렇게 나와서 운동을 하겠습니다. 그리고 묵직하니 괜찮네. 그럼 저는 조금 더 운동을 하도록 하고, 진짜 딱 담백하게 운동만 할 거라서 벌써 지금 땀나죠 벌써. 네, 땀 좀 나요. 조금만 더 운동을 하고 몸이 좀 더 적응이 되면 조금 더 조금 더 조금 더 이렇게 해서 좀 더 늘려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러면 담백하게 운동을 할 거니까 촬영 종료하고 계속 운동하다가 집으로 들어갈게요. 네, 오늘 여기까지. 네, 다음에 또 계속 이어서 운동하는 모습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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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다. 아이 좋아. 아이고 아이고 오늘도 고생했다. 아, 내일도 화이팅.